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주교대의 엔돌핀 조의 김가은,
황채영입니다.
저희 조는 나는야 식물 명탐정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계획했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학생들이 기후 위기라는 문제 상황 속에서 우리 주변의 생태계, 특히 식물계의 상태를 알고 변화를 파악하는 것과 보존의 필요성에 대해 중요성을 느끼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 직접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식물 도감을 제작해 보는데요. 여기에 소프트웨어 교육을 결합하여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식물을 분류하는 식물 도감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수업에서 각 식물들의 특징을 찾아내고 그것을 바탕으로 식물을 분류해낸다는 것에서 착안하여 식물 명탐정이라는 이름으로 수업을 계획했습니다. 본 프로젝트의 학습 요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수업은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계획한 수업인데요. 선수학습 요소로서 과학의 식물 관련 단원을 배우면서 학습한 식물의 특징과 분류를 바탕으로 실과의 소프트웨어와 프로그램을 결합하여 수업을 계획하였습니다. 본시 학습에서는 실과의 프로그래밍 수업을 창의적 체험활동과 결합하여 생태 전환 교육을 진행합니다. 본 수업은 이후 중학교 학년군에서 생물의 다양성과 정보 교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번 프로젝트는 과학교과와 실과 교과에 창의적 체험활동이 모두 더해져 이루어지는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계획하면서 세운 평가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평가 영역은 스팀 수업의 준거틀을 기준으로 작성하였는데요. 결과에 대한 교사의 평가만이 아니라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활용하여 다양한 과정 중심 평가를 하고자 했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총 5차시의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차시는 우리 주변 식물을 관찰하고 분류 기준을 세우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2차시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체험하고 작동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3차시와 4차시에는 앞 차시들에서 했던 내용을 결합하여 엔트리 프로그램을 활용해 직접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제작해보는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5차시에서는 제작한 프로그램으로 인공지능 기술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 발표하고 만들었던 프로그램을 보완할 점에 대해 생각해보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본 수업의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학교 주변의 식물을 관찰하고 특징에 따라 분류 기준을 세울 수 있는가. 둘째로 인공지능의 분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가. 마지막으로는 직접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제작하여 식물을 분류할 수 있는가입니다. 지금부터는 각 차시에서 어떠한 수업이 진행되는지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차시 수업은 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차시이기 때문에 문제 상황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프로젝트의 기획 의도를 학생들이 느낄 수 있도록 구상했습니다. 먼저 캐나다에서 발생한 폭염과 관련한 기사를 보여주면서 문제 상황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발생한 홍수의 심각성에 대해 알려주는 기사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사진으로는 마다가스카르의 가뭄으로 인한 기근을 담고 있는 기사입니다. 지금까지 본 기사들은 모두 기후위기라는 공통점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기후위기라는 문제 상황을 제시하여 학생들이 심각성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종자전쟁이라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본 영상은 다국적 기업의 대규모 경쟁과 품종 개발로 인해 우리의 토종 종자가 설 곳이 사라지고 있으며 종자에 대한 소유권을 가진 이들의 힘이 막강해져 치열한 종자 전쟁이 일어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학생들은 종자 보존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앞서 보았던 기후위기와 더불어 종 보존의 중요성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우리 학교 주변의 생태계 변화를 관찰하고 자료를 남길 필요성을 느끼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나아가 직접 식물 도감을 제작해보는 것으로 생각을 확장하여 프로젝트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프로젝트의 의도를 설명한 뒤에는 학습 목표를 제시합니다. 먼저 우리 학교 주변의 식물 생태계를 파악해야 하기 때문에 1차시의 학습 목표는 학교 주변 식물을 관찰하고 특징에 따라 분류 기준을 세우고 분류하는 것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구체적인 활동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학교 주변의 식물을 자유롭게 촬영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촬영한 식물 사진을 보고 조별로 분류 기준을 세웁니다. 학교 주변의 식물을 촬영하는 과정에서 교사는 안전에 유의하여야 합니다. 또한 사진의 촬영 방법을 자세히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사진을 비교하여 좋은 사진과 그렇지 못한 사진의 까닭을 알 수 있게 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진처럼 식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지 않게 찍으면 이후 활동에서 특징을 바탕으로 식물을 분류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도록 합니다. 식물을 촬영하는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도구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식물의 이름을 알지 못하는 경우 식물 도감 도서를 활용하거나 식물 관련 어플리케이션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촬영이 끝나면 학생들이 활동을 하면서 불편했던 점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식물을 이름을 알지 못하는 경우, 특징을 찾기 힘든 경우 등이 있겠죠. 이러한 경우 식물 도감 도서에서 직접 찾기보다는 어플리케이션이나 사진 검색 기능을 활용했더니 더 편리하다라는 것을 연결하여 인공지능 기술의 편리함을 느끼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식물의 분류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 예쁜 꽃이나 그렇지 않은 꽃 이런 식의 분류가 아니라 꽃의 색깔이나 꽃잎의 모양 같은 객관적인 기준을 바탕으로 분류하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분류 기준을 세우는 활동에서는 다음의 학습지를 활용하는데요. 식물의 특징을 적고 분류 기준을 적어보면서 기준을 세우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운 기준을 띵커벨에 작성하여 올리도록 합니다. 띵커벨은 쌍방향 소통 도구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협업 시스템입니다. 예시 이미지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룹형 보드를 활용해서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조의 분류 기준을 우리 조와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다양한 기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식물의 분류 기준을 세울 수 있습니다. 학생들의 관찰 및 탐구 수준에 따라 기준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다음 차시의 수업에 대해 예고를 합니다. 다음 수업에서는 직접 인공지능 기술을 체험하고 학습하게 됩니다. 2차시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체험하고 작동 원리를 파악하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학생들이 AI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자유롭게 의견을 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교사는 학생들이 인공지능에 대해 어느 정도의 관심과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2차시의 학습 목표는 이미지 인식 기술을 체험하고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에는 이미지 인식 기술 외에도 음성 인식 기술 등 다양한 기술이 있지만 본 프로젝트에서 실제로 학생들이 다루게 되는 것은 이미지 인식 기술이기 때문에 하나로 정해서 수업을 계획했습니다.
여기서 원리를 이해한다는 것은 세부적인 프로그래밍의 방법보다는 어떠한 방식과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지는지 이러한 수준의 이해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인 활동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이미지 인식 기술을 직접 체험해보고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해당 기술은 어떻게 작동되는지 알아보게 됩니다. 이미지 인식 기술을 활용하는 사례는 많이 있지만 학생들에게 비교적 친숙한 사례를 사용하고자 네이버의 스마트 렌즈로 정했습니다. 먼저 스마트 렌즈를 사용한 경험이 있는지 이야기해보고 직접 이 기능을 활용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원하는 상품의 사진을 찍어서 모양과 색깔이 비슷한 상품을 찾거나 이름을 모르는 식물을 찾는 것 등 자유롭게 사용합니다. 기술 체험 이후에는 작동 원리를 알아보게 됩니다. 먼저 자유롭게 어떠한 원리로 기술이 작동할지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활동지를 사용하는데요. 본 활동지는 초등 컴퓨팅 교사협회에서 출판한 교재에서 나온 자료로 학생들이 인공지능 기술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 이미지를 놓고 그것의 공통된 특징을 파악하여 어떤 사진인지 알아내는 활동인데요. 이 활동을 진행하면서 이미지 인식 기술의 원리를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운 이미지 인식 기술을 가지고 다음 차시에는 직접 프로그램을 제작해보게 됩니다.
3, 4차시는 직접 제작을 하는 단계인데요. 그 전에 앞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사례로 수업을 시작하여 학생들의 흥미를 끌고자 했습니다. 사진에서 제시된 인공지능이 오이를 분류하는 방법은 오이의 가시가 뾰족하고 직선이며 색깔이 선명할수록 좋다로 기준을 설정하고 인공지능을 학습시켜 오이의 품질 등급을 나눕니다. 앞에서 배운 이미지 인식 기술의 작동 원리가 함께 드러납니다. 다음으로는 영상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앞에 사진의 오이 공장 사례와 비슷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히 분류를 벗어나서 빛의 양부터 물과 영양분의 양까지 모든 것이 인공지능 기술로 이루어지는 식물공장, 스마트팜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 외에도 재배작물과 잡초를 분류하여 잡초만을 제거하는 농장 등 인공지능의 다양한 활용 사례와 편리성을 잘 느낄 수 있는 것으로 수업을 열어보았습니다. 이번 차시의 학습 목표는 이미지 인식 기술의 학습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직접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미지 인식 기술의 학습 원리를 알아봅니다. 이 학습 원리는 앞에서 배운 작동 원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작동 원리는 학습 이후 인공지능의 작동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었고, 이번에는 그 전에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어떻게 학습하는지를 알아봅니다.
그 후에는 엔트리 프로그램의 인공지능 블록을 이용해서 직접 프로그램을 제작해 봅니다. 학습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두와 사과를 구분하는 활동을 준비했는데요. 활동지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잎의 작동 원리에서 사용했던 활동지와 마찬가지로 초등 컴퓨팅 교사협회에서 출판한 교재에서 나온 자료를 활용합니다. 사과와 자두를 구별하는 활동지인데요. 우리는 사과와 자두의 사진을 보고 무엇이 사과이고 자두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살면서 습득한 다양한 정보를 활용해서 결정을 내리는데요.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어떠한 방식으로 그것을 학습하고 판단하게 되는지를 알아보는 활동지입니다. 먼저 사과의 특징과 자두의 특징, 그리고 사과와 자두의 공통된 특징을 찾고 수직선을 활용해서 판단 기준을 만들어 봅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쉽게 학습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프로그램을 직접 제작하게 되는데요. 엔트리를 활용하기 전에 먼저 프로그램의 알고리즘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때 알고리즘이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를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 식빵에 잼을 바른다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손에 잼을 가져가고 잼의 뚜껑을 따는 행위가 꼭 필요한 것처럼 프로그래밍을 짤 때에는 일련의 절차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문에 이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프로그래밍을 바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순서에 대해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단계별로 필요한 블록에는 무엇이 있을지, 나는 어떤 블록을 사용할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보면 바로 엔트리를 시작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직접 엔트리를 활용해 프로그래밍을 시작하게 됩니다. 설명을 위해 엔트리 프로그램을 예시로 들어보았는데요. 예시이기 때문에 이것과 온전히 같지는 않고 조마다 조금씩 다른 프로그램이 나올 수 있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블록의 모델 학습을 활용해 분류할 사진 데이터를 추가하고 학습합니다. 이때 분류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양질의 사진을 준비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교사가 제공합니다. 또한 학습한 모델의 결과를 확인하는 테스트용 사진들을 준비해서 분류가 잘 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만약 이때 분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 인공지능 기술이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는 점과 함께 준비한 데이터가 많을수록 학습이 잘 이루어져 잘 분류가 된다는 것을 제시하여 학생들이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습한 모델을 가지고 분류하기 블록을 활용해서 어떠한 식물인지 말하도록 프로그래밍을 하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식물 분류 프로그래밍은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식물 분류 도감을 완성하고 이미지 인식 기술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5차시는 이전 차시에 만든 프로그램으로 우리 조만의 식물 도감을 완성하는 마무리 단계입니다. 5차시의 학습 목표는 완성한 식물 도감을 바탕으로 평가를 진행하고 이미지 인식 기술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활동 순서는 먼저 각 조가 제작한 프로그램을 발표하고 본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과 함께 이미지 인식 기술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으로 계획했습니다. 이후 각 조별로 프로그램을 발표합니다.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는지 시연하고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조의 프로그램을 보면서 우리 프로그램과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가장 잘 만든 조는 어디인지 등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합니다. 앞서 진행한 발표를 바탕으로 교사는 이러한 질문들을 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낀 점과 힘들었던 점 등을 서로 나누면서 이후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하는 바탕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먼저 동료평가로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하는데요. 학생들에게 크라우드 펀딩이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게 됩니다. 크라우드 펀딩이란 단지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투자 혹은 후원을 하는 것으로 제작자가 원하는 금액이 모여야 결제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이것으로 인해 최근 소자본, 무자본의 스타트업 기업이 창업하는 것이 활발해졌다는 언급을 바탕으로 학생들이 직접 펀딩을 해보도록 합니다. 다른 조의 프로그램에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형식의 평가보다는 만약 내가 소비자의 입장에서 어떤 프로그램에 후원을 하고 싶은지를 생각하는 방식으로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크라우드 펀딩으로 동료 평가를 진행하고 개인별로 스스로에 대한 자기평가 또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미지 인식 기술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때는 간단하게 말로 의견을 내보고요. 열린 마음으로 친구의 생각을 들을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이후에는 직접 활동지를 작성하면서 글이나 그림으로 자유롭게 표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다양한 상상을 하면서 이미지 인식 기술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동료들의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었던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개선한다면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할지, 효과적인 방안에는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 5차시 동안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느낀 소감을 나누는 것으로 수업을 마무리하고 프로젝트가 끝나게 됩니다. 저희는 학생들에게 친숙한 인공지능 기술을 직접 체험하고 활용하도록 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수업을 구상했습니다. 이러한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문제 상황 아래에서 데이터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는 능력을 함께 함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전주교대의 엔돌핀조 황채영의 나는야 식물 명탐정이었습니다.
김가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